A가 영보다 작을 때 x에 대한 연립부등식. 자, 이거 보이죠? 자, 저 일단 전개를 합시다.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자, 이거 좌변으로 어, 이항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a제곱이 되고, 이거 영보다 작게 되죠. 자, 이렇게 되고, 자, 이걸 x, x 마이너스 이 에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자, 영하고 이 에이가 있는데, 자, 그 a가 영보, a가 영보다 작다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영이 더 크네. 맞죠? 그럼 이것은 어, 이 에이를 먼저 적고, 그죠? 이 에이보다 크고 x가 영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두 번째, 요것도 이거 우변에 있는 걸 갖다가 좌변으로 다 이항합시다. x제곱 플러스 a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x가 되고 영보다 작다. 아, 자, 요거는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x 플러스 a가 영보다 작다 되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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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되네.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다인데, 자, 일하고 a인데 a는 음수니까 일이 더 크죠. 그러므로 a보다 크고 x가 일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이 둘 관계는, 둘 관계는 연립이니까 and가 되죠. 됐죠? 그리고 수직선상에 나타내게 되면은, 자, 일단 이 에이, 뭐 음수니까 당연히 여기 이 에이, 영, 일이 됩니다. 근데 a하고, 자, 이 에이하고 a를 봤을 때 음수니까, 어, 이게 더 크겠죠, 그죠? 그죠? 요, 요, 뭐 만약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란 뜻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더 크잖아. 그럼 a가 여기 있는 거지. 그리고 당연히 일은 여기 있겠지. 자, 이렇게 됩니다. 공통 범위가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어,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어, a보다 크고 x가 그죠? 이렇게. 그럼 b, 여기 보이죠? b는 a고 이러죠. b보다 크고 b 플러스 일보다 작으니까 b는 a가 되고 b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 그럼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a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이 되죠. 두 개 이렇게 더했죠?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오 번이 됩니다.